안녕하세요. 조민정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출문제 따라하기 일 번, 이 번 문제에 대하여 학습할 시간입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이번 시간에 학습할 기출문제 따라하기에서는 앞서 익혔던 출제 비중이 높은 기능들을 토대로 실제 기출문제를 품으로써 여러분들 시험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진행 절차와 기능을 자세하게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고 계신 거는 여러분 시험지 받아 보셨을 때 첫 번째 나오는 페이지에 해당하는 거고요. 자, 첫 번째 나오는 페이지는 수험자 유의사항과 답안 작성 요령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시험 시작 전에 이 내용들을 반드시 숙지하신 후에 시험을 시작하시면 되실 거고요. 어, 간단한 것만 몇 개 살펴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수험자 유의사항이고요. 자, 확인해 주시게 되면 저희 파일명 먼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파일명 저희 수험번호 빼기 성명 빼기 문제번호 공백 없이 정확히 입력한 상태에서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답안 폴더는 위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답안 폴더는 내 문서의 지티큐 폴더 위치에다가 여러분들 제이피지하고 그리고 피에스디 파일 두 가지 저희 했었죠. 그래서 그거 저장해서 저장해 주시는 것, 그 방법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저희가 어, 하나 더 아셔야 되는 거는 저희가 답안 작성을 하시게 되면 주기적으로 저장하고 답안 전송을 같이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전송을 하기 전에는 항상 저장을 하시고 답안 전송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저장을 하지 않고 전송을 하실 경우에는 그 이전 내용이 저장되는 거니까 그거 한번 유의해 주시면 되시는 부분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내용이 답안 작성 요령이고요. 요 답안 작성 요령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적으로 어려운 거는 없으시고요. 원본 파일은 내 문서의 지티큐 이미지 폴더에 있다는 것과 그리고 이미지 크기가 서로 다를 경우에는 감점 표현이 된다는 거, 그래서 그거 약간 다르시는 법. 그래서 저희는 지금 시험 문제가 일 번부터 네 번까지 그래서 총 백 점으로 이루어지신 문제고요. 점수는 각 문제별로 차등 배분됩니다. 그래서 각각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문제 배분된 점수가 틀린 거고요. 그리고 저희는 눈금자 단위는 픽셀 단위인 거고요. 눈금자는 기본적으로 제출하실 때는 작성하지 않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배치나 이런 것들을 좀 정확하기 위해서 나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작업하실 때는 보여도 상관은 없지만 시험 제출을 하실 때는 눈금자는 없앤 상태에서 제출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 있고요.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서체에 대한 문제에서 서체에 대한 지정이 없으실 경우에 한글은 굴림이나 아니면 돋움, 그리고 영문은 에어리얼이라는 작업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나머지 값은 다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새 문서 만드실 때는 기본적인 이미지 모드는 알지비의 팔 비트로 되어 있는 형태고요. 그리고 해상도는 resolution이죠. 칠십이.
픽셀로 되어 있는 부분 하나 되어 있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레이어는 어, 여러분 추가하실 때마다 각 기능별로 분할하셔야 된다는 부분이 있고요. 자, 임의로 합칠 경우나 아니면 각 기능에 대한 속성을 해제하실 경우에는 해당 요소는 영 점 처리가 되기 때문에 그거 한번 유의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여러분 수험자 유의사항과 답안 작성 요령에서 필요한 것들만 한번 다뤄 봤고요. 자, 계속해서 기출문제 따라하기 일 번 문제부터 저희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샵으로 갈게요. 자, 포토샵으로 왔고요. 자, 문제 일 번 기능평가 구글툴 도구 활용입니다. 그래서 새 문서부터 만들도록 하죠. 파일 New 클릭하시고 나면 name에는 여러분 수험번호 일, 이, 삼, 사, 오. 여러분 그 수험번호는 여러분 수험번호에 나와 있는 그 번호 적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러분 성명, 그리고 저희는 문제 일 번 풀 거니까 문제번호 일 번이시고요. 자, 그 다음 파일 크기는 저희가 사백에 오백이고요. 아까 보셨던 그 화면 있죠? Resolution 칠십이, 알지비 팔 비트, 그리고 배경은 화이트인 상태에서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OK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저희가 임시 저장 한번 하시면서 시작하시죠. 파일 Save As 하셔서 Save As 하셔서 파일을 저장을 먼저 해주시면 되고요. 저장을 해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는 소스 이미지 불러오고 이런 작업을 하시기 전에요. 어, 원래는 저희가 초반에 한번 설정을 하셨을 때는 눈금자나 격자나 이런 게 다 보이셨을 텐데 제가 일부러 감춰놨거든요. 그래서 그거 하는 거 다시 한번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눈금자는 위에 있는 룰러 있는 데서 show grid에서 격자 보여주시고, 그 다음 쇼 룰러에서 여러분 눈금자 보이게 해주시는 부분이 있고요. 눈금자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게 되면 눈금 있는 데서 픽셀로 바뀌어지시는 거 그거 하나 있었죠. 그래서 픽셀로 한번 단위 설정해 주시는 거 있었고요. 그 다음 Edit의 Preference에서 Guide and Grid를 저희가 그때 했었던 게 여기 부분이죠. Grid line 자체는 백 픽셀로 해서 나눠지는 건 그냥 한 칸 정도만 나눠진 형태로 설정을 해놓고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처음 시험 보실 때 그 이전에 한 번만 설정을 해주시면 되셨던 부분이 있고요. 자, 이제 소스 이미지 불러올게요. 파일 오픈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는 파트 사 번이고요. 그 안에 소스 이미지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미지 폴더 들어가시게 되면 파일이 있으실 거고요. 저희가 불러올 파일은 일 번부터 삼 번까지네요. 삼 번을 선택하셔서 열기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파일까지 불러오고 나면 문서 정렬 들어가서 Float 해서 다 떨어 놓고요. 자, 번호 순서대로 하나씩 하시면 된다 그랬죠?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다시 일 번 그림이 먼저고요. 자, 일 다시 일 번 그림이 Gaussian blur 모양이시네요. 그래서 일단 옮겨야 되죠. 컨트롤 A 전체 선택, 컨트롤 C 복사 닫으시고 원래 원본에 컨트롤 V 해서 넣었고요. 자, 필터 효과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필터는 blur에 가시면 Gaussian blur가 있고요. 그렇죠? 요거는 한 삼 정도로 해주시면은 좀 비슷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OK 버튼 눌렀고요. 자, 그 다음에 해야 할 작업이 이번에 있는 게 Save Path 연꽃 하는 거랑 삼 번의 마스크 연꽃 모양 하는 거 있죠? 일 다시 이 번 그림을 이용해서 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pen tool을 이용을 하셔서 연꽃 모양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pen tool을 그려서 연꽃 모양을 그려주세요. 자, 연꽃 모양을 그려봤고요. 연꽃 모양을 어, 연꽃 모양을 pen tool을 이용해서 그려주신 다음에 Save Path 하셔야 되죠. 윈도우에 들어가시면 Path 있고요. 음, 여기에 나오는 path 모양이 뜨겠죠. 요거 더블 클릭하셔서 Save Path 나오고 name은 안 쓰셔도 상관없다고 했고, 그래서 OK 버튼 눌러서 path 저장 한번 해주시고, 자, 그 다음 연꽃 모양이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삼 번에 있는 Layer Style 있는 거 한꺼번에 하셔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에프엑스에서 Stroke 들어가시면 사이즈가 오고요. 그 다음 색깔이 에프에프 영영영영 해주시고, 그 다음 Inner Shadow도 같이 있네요. Inner Shadow까지 OK 버튼에서 끝내고 나시면 일 다시 이 번 그림을 일 다시 이 번 그림을 전체 선택해서 컨트롤 C 하시고, 그 다음 컨트롤 V에서 붙여 넣어 주시고, 요 부분에다가 마우스 우측 Clipping Mask 씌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씌워서 그림 모양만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그거 끝나고 나시면 그 다음이 일 다시 삼 번 그림을 이용하는 거네요. 일 다시 삼 번 그림을 음, Outgrow만 하는 건데 Outgrow만 하는 건데 모양을 보니까 깃발만 선택하게 되네요. 매직봉을 이용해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선택이 되시면 선택이 되시면 컨트롤 C 그리고 컨트롤 V에서 깃발 넣으시고 에프엑스에서 Outer Glow 들어간 상태에서 효과 지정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쵸? 이렇게. 자, 그리고 여러분들 하실 때마다 저희가 임시 저장을 한 거는 파일이 날아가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미리 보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 컨트롤 S를 누르시면 여기 위에 보면 이 별표 있죠. 이게 지금 저희가 작업을 했다는 거고, 컨트롤 S를 누르시면 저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OK 버튼 누르시면 점이 없죠. 뭐 그 이 상태에서 계속 작업을 해줘서 중간중간 저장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해봤고요. 그 다음에는 Shape tool이죠. Shape tool이 장식 모양이고요. 장식 모양을 찾아서 찾아서 색깔이 씨씨 구구육육이고요. 그립니다. 그려주고 그 다음 요거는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에프엑스에서 stroke를 이한 상태에서 에프에프에프에프. 자, 기본적으로 색깔이요. F가 여섯 번 나올 때랑 영이 여섯 번 나올 때랑 차이가 있는데요. 어, F가 여섯 번 나올 때는 요 우측 상단 끝으로 마우스를 이동을 해주시면 F가 총 여섯 번 나오고요. 반대로 우측 하단 쪽으로 드래그해서 여기 부분에 하면 영영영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새는 이제 그렇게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F가 여섯 개가 있으므로 얘를 이렇게 당겨주시면 변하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OK 버튼 눌러주시고 drop shadow 하나 더 있고요. 그래서 OK 버튼. 그 다음 Shape tool에서 저희가 이번에는 나비 모양을 찾고 색깔은 에프에프 육십육 씨씨 하고요. 그래서 이쪽 위에 하나, 그 다음 에프엑스에서 stroke 해서 이인 거고요. 색깔은 역시 하얀색 하고 OK 버튼. 그리고 나비를 하나 더 그리네요. 색깔은 육십육 씨씨 삼십삼이고요. 이쪽 부분에다가 하나 더 그리고요. 역시 에프엑스에서 stroke 이고요. 색깔은 하얀 색깔 위쪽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OK OK 버튼 누르면 나비까지 끝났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자 tool에서 문자 tool에서 글씨만 쓰시면 되죠. 그래서 문자 tool 선택하시고 글꼴은 궁서, 크기는 육십오, 색깔은 임의의 색이기 때문에 상관없고요. 클릭하신 상태에서 화성행궁 쓰시면 되고, 체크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에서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들어가셔서 위에 거 눌러주고 색깔은 첫 번째 거 더블 클릭 삼삼 하나 둘 셋 넷 영영영영, 그리고 두 번째 거 더블 클릭, 두 번째 거는 구구구구 삼삼 해줬죠? 그리고 OK 버튼 눌러주시고 마지막 스트로크 역시 크기는 이고요. 색깔은 에프에프에프 오케이, 오케이 버튼 누르면 끝났죠? 자, 마지막 마무리는 이동 툴로 해서 여러분 그 화면에 보이는 출력 형태에 보이는 화면과 비슷하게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돼요. 눈금자 있는 형태랑 이런 걸 보시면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나비도 회전을 시켜서 주고 글자도 어, 여러분 이동 툴로 해서 잘 안 되실 때는 방향키를 이용해서 크기랑 어, 위치를 이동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컨트롤 S 써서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 저장하실 때는 저희가 컨트롤 H를 눌러주시면 가이드라인 없어지시고요. 격자가 숨겨지시죠? 이런 거 나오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쇼 룰러를 없애셔서 이런 형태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장하시는 건 파일 Save As 하신 다음에 저희가 제이피지로 먼저 저장을 했고요. 그 다음 이미지에서 이미지 사이즈에서 피에스디는 십분의 일이죠. 사십에 오십인 거 확인해 주시고 다시 파일 Save As 하셔서 그 위치에다 똑같이 피에스디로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요렇게 해서 일 번 문제 마감 처리됐고요. 그쵸? 요건 창을 닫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바로 이 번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문제 기능평가 사진 편집 응용 파트고요. 파일 New 클릭하신 다음에 아까 했던 그 수험번호 있죠? 수험번호 빼기 여러분 이름 빼기 이 번 하고 사이즈는요, 사백에 오백에 칠십이 알지비 화이트인 거 꼭 확인해 주시고 오케이 버튼. 그쵸? 이 상태에서 요거 두 개는 나온 거니까 룰러까지 나와서 꼭 형태 갖춰주시고, 다음 파일 Save As 하셔서 피에스디 임시 저장 해주시고요. 그 다음 파일 오픈하신 다음에 소스 이미지 불러옵니다. 자, 소스 이미지는 이미지 폴더에 있고 사 번부터 오 번, 육 번까지 자, Shift 누르고 육 번을 선택하신 다음에 열기 버튼 하면 세 가지 파일이 열릴 거고요. 자, 세 가지 파일 열리면 float에서 떨어뜨려 놓을 거고요. 자, 저희가 첫 번째로 작업할 거는 사 번. 사 번을 컨트롤 A, 컨트롤 C, 그리고 원래 그림 파일에다 컨트롤 V에서 옮길 거고요. 자, 옮긴 상태에서 cross hatch라고 하는 거네요. 필터에서 brush stroke에 가면 필터 효과 있죠? 그거 해주시고 해서 OK 버튼, 그리고 그림에 맞게 자, 위치 잠시 옮겨놨고요. 자, 두 번째 일 다시 오 번 그림이네요. 자, 색상 보정하는 거 파란 색깔로 보정을 하라는 거고요. 저희가 장미만 선택해서 그 아이 파란 색깔로 보정해서 들고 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마술봉으로 배경을 찍어서 장미만 선택되도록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쵸? 자, inverse 하셔야죠. select에서 inverse 해서 장미만 선택하고 컨트롤 C, 창 닫고 컨트롤 V. 자, 이미지에 adjustment에 hue saturation 들어가면 파란 색깔로 보정하시면 되죠. 파란 색깔로 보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 효과를 넣어야 되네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에서 아웃 그루브까지 하라고 돼 있죠. 그래서 그거 눌러서 효과까지 저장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줬고, 그 다음에 일 다시 육 번 그림에는 일 다시 육 번 그림에는 이순신 장군만 선택하게 돼 있네요. 자, 마술봉 툴로 그냥 선택할게요. 마술봉 툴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빈 공간들을 찾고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져야 할 부분들은 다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select에서 inverse 반전 해주면 밑에 부분도 잘라야죠. 뭐 안 자르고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자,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이순신 장군도 에프엑스에서 Outgrow 해서 효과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쵸? 그리고 난 다음에 Shape Tool에서 여러분 모양 찾아서 꽃 모양 찾아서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효과하면 되네요. 자, 그 전에 이 이미지 효과 좀 효과들을 좀 크기를 줄여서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이순신 장군도 해놓고 장미도 좀 줄여서 위치에 좀 갖다 놓을게요. 자, Shape Tool, Custom Shape에서 장식 모양을 찾아서 꽃 모양이었죠? 음, 요 모양이네요. 색깔이요. 상관이 없네요. 이순신 장군 뒤쪽으로다가 그려주고요. 요거를 자, 그 다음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에서 gradient, gradient overlay 클릭해 주시고 색깔을 세 가지 색상이네요. 위에 있는 거 클릭해서 세 가지 색상 잡아주고, 자, 첫 번째 거 더블 클릭하셔서 하얀 색깔 에프에프에프죠? 그거 만들어 주시고요. 두 번째 거 더블 클릭해서 두 번째 색깔 뭔가요? 에프에프씨씨 제로 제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색깔은요, 역시 하얀색이네요. 위로 올려서 하얀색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drop shadow 클릭해서 drop까지 해서 오케이 해서 위치 만들었고요. 그 다음 마지막이죠. 문자 tool. 문자 tool 선택해 주시고 글꼴은요, 네, 돋움이죠. 돋움에 이십에 색깔은 이에프, 이에프, 이에프 오케이 하시고 클릭하신 상태에서 입력합니다. 세계 문화 유산 띄고 화성행궁 체크 표시. 그리고 에프엑스에서 stroke 사이즈는 이고요. 색깔은 육육영영 에프에프 오케이. 그 다음 역시 drop shadow 까지 하고 오케이 버튼 눌렀더니 어, 모양이 둥글게 되어 있죠? 자, 그거 변형 들어가서 찾아보니까요, 스타일이 아크 형태입니다. 아크. 그쵸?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 해서 오케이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 컨트롤 S에서 한 번씩 눌러주셔도 했던 부분이고요. 자, 저장까지 할 때는 컨트롤 H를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아까 눈금 하는 거 있죠? 요거를 눌러도 같이 눌러주셔서 파일 Save As. 자, 여러분 폴더에 제이피지 먼저 저장해 주시고 저장 그래서 OK 버튼 해주시면 제이피지 마무리고요. 그 다음 이미지에서 이미지 사이즈를 십분의 일씩 줄이신 다음에 저장하시라고 그랬죠? 그래서 OK 버튼 눌러주시고 파일 Save As 하셔서 피에스디로까지 저장 해주시면 되고, 자, 요건 창을 닫고요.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파일 오픈하시게 되면 그림이 이렇게 일 번 그림 하나, 이 번 그림 두 개. 그래서 요거 두 개, 두 개에서 총 네 개의 그림이 완성된 거 확인 가능하셨죠? 자, 일 번하고 이 번 시간에서는 일 번하고 이 번 문제만 얘기를 해드릴 거고요. 자, 삼 번 문제는 그 다음 강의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